최다오답 유사문제 일 번 문제입니다. 자, 일차 부등식의 해가 나와 있을 때 또 다른 일차 부등식의 해를 구하는 너무나 중요한 문제 유형이죠. 자, 첫 번째 힌트를 통해서 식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해 힌트가 나와 있기 때문에 x에 대한 값을 한번 구해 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이항을 하시고요. x의 값은 a로 나눴습니다. 마찬가지로 왜 선생님이 부등호의 방향을 결정 못했느냐? 요 a가 양수인지 음수인지 모르기 때문에 그 부호를 어디서 확인할 수가 있겠다? 나와 있는 해 힌트를 통해서. 그렇죠. 지금 해가 일보다 크다라고 하였기 때문에 얘 값 자체가 일보다 커야 되겠다? 일보다 커야 됩니다. 방향이 반대가 되었기 때문에 계수의 값은 분명 음수가 될 것이고요. 그 결과의 값이 그 결과의 값이 똑같아야 되기 때문에 그렇죠. 바로 a분의 마이너스 b의 값이 일이 되어야 되겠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마이너스 b의 값은 일, a의 값은 마이너스 b가 되겠다라는 힌트를 얻으신 거예요. 이 문제에서는요, 두 가지 힌트를 얻으신 겁니다. 첫 번째, a의 값은 마이너스 b가 되고요. 두 번째는 a는 음수가 되겠다. 이 두 가지 힌트를 통해서 본격적으로 우리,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일차 부등식 해를 구할 것이고요. 삼 에이 플러스 b의 값 x입니다. 자, x를 구해야 되기 때문에 x가 있는 항 좌변 그대로 놔두시고요. 나머지 우변으로. 그래서 x의 값은 삼 에이 플러스 b로 나눌 겁니다. 그럼 얘가 되겠죠. 얘가 답입니다. 그럼 두 가지를 확인해 줘야 되는 거지. 부등호의 방향과 오른쪽에 있는 그 값. 그래서 어떻게 한다? a라는 문자 대신에 무조건 모든 값을 다 마이너스 b로 대신 표현해 보자라는 것. 한번 해볼까요? 자, 첫 번째입니다. 먼저 나눠야 되는 것 삼 에이 플러스 b로 나눈 거잖아. 나눴을 때 그 값이 양수인지 음수인지를 보자라는 것이죠. 삼 에이 플러스 b라는 값은 a 대신에 마이너스 b를 대입시켰기 때문에 a 대신에 마이너스 b를 대입시켰기 때문에 마이너스 삼 비 플러스 b가 돼서 마이너스 이 비가 됩니다. 그럼 b의 부호만 따지면 되는 거죠. b의 부호 어떻게 해야 돼? 여기 또 있잖아. a가 음수라며. A가 음수이기 때문에 쌤 갑니다. A 값은요, 마이너스 b가 되니까 음수야. 그러니까 b의 값은 반대로 양수가 돼야 되겠다. 맞죠? 음. A가 음수니까. B가 양수가 되니까 B가 양수야. 그럼 얘는 자연스럽게 음수가 되는 거죠. 음, 마이너스 일을 곱했기 때문에. X의 계수가 음수니까 방향은 반대가 되어야 되고요. 그 다음에 이 값을 한번 찾아보자라는 겁니다.
A 대신에 마이너스 b를 대입할게요. 마이너스 b. A 대신에 마이너스 b를 이렇게 대입시키시는 겁니다. 플러스 b 마이너스 오비 마이너스 삼 비 플러스 b 마이너스 사 비 동형 계산 마이너스 이 비니까 나눈에 이가 되겠다라는 것. 그래서 정답은 x의 값은 크다, 이보다는 아, 작다, 작은 값이 답이 되겠다라는 겁니다. 굉장히 좋은 문제예요. 아마 이 문제가 시험 문제에 나오면 시간이 오래 걸려서 맞출 수도 있고요. 실수해서 틀리고 몰라서 틀린 경우가 많을 겁니다. 하지만 우리 친구들은 선생님과 최다 오답에서 많이 연습했기 때문에 충분히 맞추실 수가 있겠다라는 거 말씀드리면서 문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